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서관에 가서 좋은 책을 중계하는 여러분의 중계서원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오늘은 중구 신당동에 있는 다산성곽도서관에 가서 왜 1%의 부에 침묵하는가? 침묵하는 99%에게 묻다. 왜 우리는 불평등을 감수하는가를 중계해드리겠습니다. 지그문트 바우만이 쓰고 안규남이 옮겼습니다. 불평등에 침묵하는 현상을 이야기하는 이 책의 저자인 지그문트 바우만은 소수의 부가 우리 모두에게 이익이 된다는 식의 주장을 살펴본 다음 그 주장들이 왜 거짓인지, 그 주장이 진실이 되어 약속을 이행하는 일이 있더라도 왜 그 주장들이 유효하지 않은지를 보여주며 우리는 왜 그 주장이 거짓임을 통찰하지 못하는지 이런 현실을 냉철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자, 그럼 산책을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획기적인 출발점은 미국과 영국 사회를 비롯해 점점 더 많은 수의 사회에서 발생하고 있는 커다란 격차가 상층, 중층, 하층 사이의 격차가 아니라 꼭대기에 있는 소수 집단과 그들을 제외한 나머지 거의 모든 사람들 사이의 격차라는 사실의 발견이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다소 뒤늦은 자각이다. 예를 들어 미국의 경우에는 2007년을 기준으로 할 때 지난 25년 동안 400대 부자들의 전체 부는 1690억 달러에서 1조 5천억 달러로 늘어난 반면 억만장자들의 수는 40배나 증가했다. 이러한 경향은 2007년의 신용 붕괴 이후 여러 해 동안 불경기와 실업 증가가 이어지면서 기하급수적으로 가속되었다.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고 묘사했던 것과 달리 재앙의 재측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가해진 것이 아니라 집요할 정도로 선택적인 것으로 드러났다.
예를 들어 2011년에 미국의 억만장자들의 수는 1210명으로 당시까지 역사상 최고를 기록했으며 2007년에 3조 5천억 달러였던 그들의 전체 부는 2010년에는 4조 5천억 달러로 늘어났다. 1999년에는 썬데이 타임스가 해마다 발표하는 영국 내 200대 부자의 목록에 들어가려면 재산이 865억 원은 되어야 했다. 그런데 2008년에는 그 수치가 7,443억 원으로 급증했다. 거의 9배나 늘어난 수치였다. 대략적으로 전 세계 최고 부자 1000명의 부를 모두 합하면 가장 가난한 25억 명의 부를 모두 합친 것의 거의 2배가 된다. 헬싱키에 본부를 두고 있는 세계개발경제연구소에 따르면 오늘날 전 세계 인구 중에 최상위 1%의 부자들의 부의 총합은 하위 50%에 속한 사람들의 부의 총합보다 거의 2000배나 된다. 1960년에 미국 최고의 대기업들의 최고 경영자의 세후 평균 보수는 공장 노동자들의 평균 임금의 12배였다. 1974년에는 최고 경영자의 봉급과 특전이 해당 기업 평균 근로자 보수의 약 35배까지 치솟았다. 이미 1980년에 평균적인 최고 경영자는 평균적인 블루칼라 노동자의 42배를 벌고 있었고, 그로부터 10년 뒤에는 그 2배인 84배를 벌어들이고 있었다. 대략 1980년 무렵부터 불평등이 극도로 가속되기 시작했다. 비즈니스 위크에 따르면 1990년대 중반경에 이미 그 수치는 135배로 늘어났다. 1990년에는 400배가 되었고 2000년에는 531배로 뛰었다. 세계 인구 가운데 가장 빈곤한 10%의 사람들은 상시적인 기아 상태에 있다. 가장 부유한 10%에 속한 사람들의 가족들은 굶주림을 겪어본 일이 없다. 최하위 10%는 자녀들에게 가장 기본적인 교육을 시키는 것조차 쉽지 않다. 최상위 10%는 자녀들이 이른바 엇비슷한 친구들이나 더 나은 친구들과만 어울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기꺼이 많은 수업료를 지불할 용의가 있다.
최하위 10%는 거의 언제나 사회보장도 없고 실업수당도 없는 곳에서 살아가는 반면 최상위 10%는 그런 수당으로 살아가야만 하는 삶을 상상하지조차 못한다. 최하위 10%는 도시에서 날품팔이 일을 하는 사람들이거나 농촌에 사는 농부들이다. 그러나 상위 10%에게는 안정적인 월급이 없는 삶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다. 특히 최상위 1%에 속하는 거부들의 경우에는 자신들의 재산에서 나오는 이자 소득이 아니라 봉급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생각도 할 수 없는 일이다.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고 우리 모두가 압력과 부추김을 이기지 못해 결국 받아들이고 싶다는 느낌을 갖게 되는 것 속에 과연 진실이 존재하는가? 간단히 말해 소수의 부가 우리 모두에게 이익이 된다는 것이 사실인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인간들 간의 자연 발생적 불평등에 대한 간섭은 종류 여하를 불문하고 사회의 건강과 활력에 해로울 뿐만 아니라 모든 사회 구성원이 언제나 가능한 한 최대로 증식시키고 소유하고 싶어하는 사회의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힘들에도 해롭다는 것이 사실인가? 그리고 사회적 지위, 능력, 자격, 보수 등의 차이가 타고난 재능의 차이와 사회의 안녕에 대한 사회 구성원들의 기여의 차이를 반영한다는 것은 사실인가? 이 책에서는 소수의 부가 우리 모두에게 이익이 된다는 식의 주장들이 왜 거짓인지, 만에 하나 그러한 주장들이 진실이 되어 거짓 약속을 이해하게 되는 일이 있더라도 왜 그러한 주장들이 유효하지 않은지를 보여줄 것이다. 또한 갈수록 그러한 주장들이 허위임이 분명해지고 있는데도 어째서 우리는 그러한 주장들이 제시하는 약속의 표리부동함을 계속 보지 못하고 있고 그것들이 완전히 거짓이라는 것을 통찰하지 못하는지도 알아볼 것이다. 마가렛 대처는 대중이 갖고 있는 편견들을 찾아내는 데 특히 관심이 많았고 실제로 아주 잘 찾아냈으며 자신이 찾아낸 것을 정치적으로 이용했다고 알려져 있다. 마가렛 대처가 1970년 미국 방문 때 했던 연설을 예로 들어보겠다.
우리가 개인들을 존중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개인들이 모두 같기 때문이 아니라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키가 더 클 수 있다면 우리 아이들이 크도록, 다른 아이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클 수 있도록 하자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세워야 할 사회는 시민 각자가 자신의 이익과 전체 공동체 둘 다를 위해 모든 잠재력을 펼칠 수 있는 사회이기 때문입니다. 시민 각자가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공동체 전체에 기여한다는 결정적 전제 때문에 대처의 연설 내용은 거의 자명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전제는 분명하게 설명되지 않은 채 당연한 것으로 전제되고 있을 뿐이다. 대처는 잠재력을 키와 같은 것, 즉 사람들의 능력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것으로 가정한다. 또한 아무런 증거도 제시하지 않으면서 상이한 개인들은 상이한 사회적 조건 때문에 잠재력을 펼칠 능력이 다른 것이 아니라 선천적으로 상이한 능력을 타고나는 것으로 상정한다. 다시 말해 대처는 우리의 키가 서로 다르듯이 우리의 능력도 태어날 때부터 이미 다르게 결정되었다는 것을 당연시하며 따라서 그러한 운명의 판결을 바꿀 힘이 우리에게는 거의 혹은 전혀 없다는 암시를 표준화한다. 바로 이것이 20세기 말에 사람들의 이기적 행동은 어떤 식으로건 다른 사람들에게 이익을 가져다 준다는 이상한 견해가 수용되었던 이유 가운데 하나였다. 자신들이 선택하지 않은 상황에 놓여있다는 것을 깨닫고 한탄하는 일을 되풀이하면서도 사람들은 아주 오랫동안 자신들의 역사를 만들어 왔다. 그러한 역사들은 전체적으로 만들어진다. 오늘날 우리는 전체적으로 쇼핑과 연속극에 몰두한다. 인간에 대한 관찰이 텔레비전 시청과 인터넷 서핑을 통해 이루어지면서 지위 편집증이 강화된다. 더 많은 것을 원하도록 유혹하는 광고는 우리 모두를 향해 탐욕적이 될 것을 제안한다. 간단히 말해 우리 대부분은 대부분의 시간 동안 자진해서, 때로는 좋아서, 때로는 욕을 퍼붓고 이를 갈면서도 울며 겨자 먹기로 그러한 제안을 받아들이고는 그것을 가장 잘 활용하는 데 빠져 평생 헤어나지 못한다.
그렇다면 길을 달리하겠다고 마음을 바꾸기만 하면 될까? 우리가 길을 바꾸기만 하면 현실이 바뀌고 우리에게 행위를 명하는 현실의 냉혹한 요구들이 바뀔 것인가? 운명이 정해놓은 현실적 선택지들의 범위는 선택지들의 현실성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 다른데 대개는 아주 많이 다르다. 어떤 선택지들은 다른 선택지들에 비해 실제로 더 안전하고 덜 위험하면서 매력적이기 때문에 혹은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선택하고 따르기에 더 쉽거나 최소한 쉬워 보인다. 따라서 그런 선택지들은 현재 인기가 없어서 권유하기 곤란한 것으로 치부되는 다른 선택지들에 비해 선택 가능성이 더 높다고 할 수 있다. 인기 없는 선택지들은 시간과 노력과 희생을 더 많이 요구하거나 사람들의 비난을 사거나 체면을 잃는 위험을 초래하지는 않을까 하는 의혹을 살 수 있다. 사회적 비용이 큰 선택일수록 선택될 확률이 낮다. 그리고 선택하는 사람들이 고분고분히 선택할 때 받게 되는 보상처럼 압력을 받고 있는 선택을 거부할 때 드는 비용도 주로 사회적 용인, 지위, 위신이라는 소중한 통화로 지불된다. 우리 사회에서 이 비용들은 불평등과 불평등의 공적, 사적 결과들에 대한 저항을 매우 어렵게 만들고 따라서 저항하기보다는 체념하고 얌전히 굴복하거나 아니면 자발적으로 협력하는 길을 시도하고 추구하게 만드는 방향으로 조정된다. 말만 하면 명령대로 실행하거나 손가락 두 개를 움직이면 이미지가 확대되는 전자기기들처럼 시장에서 교환되는 기술의 산물들은 우리가 사랑하는 대상들이 제공해 주었으면 하고 늘 꿈꾸지만 실제로는 좀처럼 얻기 힘든 모든 것을 점차 구현해가고 있다. 더군다나 기술의 산물들은 눈치 없이 너무 오래 머물다가 눈총을 받는 일도 없고 자신이 차였다고 해서 우리를 차지도 않는 미덕까지 갖고 있다.
전자기기들은 사랑을 주기만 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들은 독특한 방식으로 사랑받도록 만들어져 있다. 다른 사랑의 대상들도 이러한 사랑의 방식을 제한받기는 하지만 그러한 제한을 좀처럼 수락하지 않는다. 전자기기들은 사랑의 대상 가운데 가장 건전한 것으로 연애를 시작하고 끝내는 기준과 패턴을 정한다. 사랑의 전자적 버전은 결코 사랑에 대한 것이 아니다. 소비자 기반 기술의 산물들은 나르시시즘의 충족이라는 미끼로 고객들을 유혹한다. 그것들은 무슨 일이 일어난 건, 우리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포기하건 우리를 좋게 생각할 것이라고 약속한다. 프랜즌이 지적했듯이 우리는 자기가 만드는 영화의 주인공이다. 우리는 쉴 새 없이 자기 사진을 찍고 마우스를 클릭한다. 기계는 우리의 우월감을 확인해준다. 친구 맺기란 실물보다 나아 보이게 해주는 거울들로 가득 찬 사적 공간에 어떤 사람을 입장시키는 것뿐이다. 그는 다음과 같이 덧붙인다. 완벽하게 호감을 살 만한 존재가 되려고 하는 것은 사랑하는 관계와 양립할 수 없다. 매일같이 엄청나게 많은 수의 똑같은 메시지들이 스크린과 스피커들을 통해 밀려든다. 그 메시지들은 때로는 노골적이라고 할 만큼 솔직하고 때로는 교묘하게 숨겨져 있다. 하지만 겨냥하는 것이 지적 능력이건 감정이건 무의식적 소망이건 간에 언제나 그것들은 상점이 공급하는 상품들의 획득과 소유와 향유에 착근되어 있는 행복을 약속하고 제안하고 암시한다. 그 메시지가 무엇인지는 너무나 분명하다. 행복에 이르는 길은 쇼핑이다. 이 말은 한나라 국민의 쇼핑 활동의 총합은 그 사회의 행복의 크기를 재는 가장 믿을 만한 척도이고, 그 중에서 개인이 차지하는 몫의 크기는 개인의 행복의 크기를 재는 가장 믿을 만한 척도라는 것을 의미한다.
오늘날 우리는 모두 소비자다. 그냥 소비자가 아니라 다른 무엇보다도 소비자이며 권리상, 의무상 소비자다. 9.11 사태가 발생한 다음 날 조지 부시가 미국 국민들에게 충격을 이겨내고 일상으로 돌아갈 것을 부탁하면서 찾아낸 최선의 행동수칙은 쇼핑으로 돌아가라는 것이었다. 이런 정도로, 그리고 이렇게 쉽게 우리는 하나의 소비 대상을 처분하고는 그것을 사회적 지위와 성공적 삶을 위한 경쟁에서 우리가 올린 득점을 측정하는 주요 척도인 새롭고 향상된 소비 대상으로 대체한다. 우리는 골치 아픈 일에서 벗어나 만족으로 가는 길에서 마주치는 모든 문제들을 해결책을 상점에서 찾는다. 요람에서 무덤까지. 우리는 상점들을 자신의 삶과 삶 일반에 존재하는 모든 질병과 고통을 치유하거나 완화시켜줄 약들로 가득 찬 약국으로 생각하도록 훈련받는다. 그리하여 상점과 쇼핑은 실로 완전히 종말론적 차원을 획득한다. 소비의 즐거움의 충만은 삶의 충만을 의미한다. 나는 쇼핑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쇼핑할 것인가 쇼핑하지 않을 것인가는 이제 더 이상 문제가 아니다. 못 가진 자들의 최신 유형이라고 할 수 있는 자격 미달 소비자들에게 쇼핑을 하지 못한다는 것은 충족되지 못한 삶을 나타내는 불쾌하고 역겨운 흔적이며 자신이 보잘것없고 쓸모없는 사람이라는 표지이다. 단순히 쾌락의 부재가 아니라 인간적 존엄 부재의 표지이다. 사실상 삶의 의미 부재의 표지이고 결국은 인간성의 부재, 그리고 자기를 존중하고 다른 사람들의 존중을 받을 그 밖의 근거 부재의 표지이다. 소비주의 문화는 사람 사는 세상 전체를 구석구석까지 오로지 잠재적 소비 대상들로만 가득 차 있는 거대한 컨테이너로 가정함으로써 소비자 시장들에서 정해진 기준들에 따라 각각의 세속적 실체들에 대한 인식의 평가를 정당화하고 촉진한다. 온갖 이야기를 하고 온갖 것을 읽고 생각해봐도 음울하고 참혹한 예감을 떨쳐버릴 수 없다.
그야말로 세계는 카네티가 말한 진짜 작가들에게 호의적이지 않은 것 같다. 세계는 파국으로부터가 아니라 파국의 예언자들로부터 보호되고 있는 것 같다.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극소수의 창백한 예언자들은 각자의 광야에서 외치고 있다. 하지만 잘 보호되고 있는 세계에 사는 주민들은 거주권을 매정하게 거부당하지 않는 한은 예언자의 길로 들어서지 않는다. 우리는 파국을 맞이해야만 파국이 왔다는 것을 인식하고 받아들이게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다면 그것은 실로 섬뜩한 생각이 아닐 수 없다. 하지만 그런 생각이 틀렸다고 할 수 있을까? 시도해보지 않는 한, 거듭해서 그리고 더욱더 열심히 시도해보지 않는 한 그 생각이 틀렸는지는 결코 알 수 없을 것이다. 아주 가벼운 두께로 가볍게 손안에 들어온 지그문트 바우만의 책은 읽어가는 동안 그 무게가 점점 무거워져 책을 덮는 순간 중력의 10배쯤의 압력이 전해집니다. 가진 것마저 빼앗기는 나에게 던지는 질문. 왜 우리는 불평등을 감수하는가 속으로 걸었던 답답한 산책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